물품 보관소. 네, 출발. 5, 4, 3, 1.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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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했습니다. 네, 오케이. 이제부터 계속 오르막이겠지? 200km.
빨라졌다.
1km. 아직까지는 풍경이 5km 30분 38초 찍었습니다. 산이 보이고요. 이제 내리막 내려가는 것 같은데. 10km. 물을, 게토레이다. 11km. 2시간 2시간 많이 내려졌어요.
아, 7km 남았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아들 화이팅!
아, 36km, 36km, 6분 46초. 잘 먹어도 돼요? 음료수 먹어도 돼요? 네. 37km, 36km. 아. 8분대.
자, 화이팅! 힘내, 힘내! 힘내, 3km 남았어. 화이팅! 사랑해, 이승원. 우리 가족 사랑해.
39초고요. 3시간 52. 하늘 화이팅! 와, 이게 오네. 이게 되네. 이게 돼.
화이팅! 아들 잘했어.
자, 들어볼까? 가봐, 그래서. 이렇게 들어. 더 크게. 화이팅!
사랑의 뭐 대망의 100회입니까?
아.